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입니다. 오늘은 홍남기 경제부총리의 기본소득 삼불가론에 답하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지만 저는 홍남기 경제부총리의 이러한 기본소득 삼불가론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첫째, 기본소득이 재정부담이라는 인식에서 복지재정을 늘리자는 방향으로의 인식 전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홍남기 부총리의 언급에는 오해의 소지가 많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국가예산 오백이십 조 가운데에 삼분의 일인 백팔십 조가 복지예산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천이십 년 국가재정 총지출에서 순수하게 정부가 부담하는 복지 예산은 백 조 정도에 불과합니다. 국가예산 오백이십 조는 정확히는 정부 재정지출을 이야기합니다. 재정은 세금으로 구성되는 예산과 가입자의 기여금으로 구성되는 기금으로 나뉩니다. 이 차 추경 기준 이천이십 년 국가재정 총지출은 오백삼십일 조이고 이 가운데 예산 지출은 삼백육십칠 조, 기금 지출은 백육십사 조입니다. 국가 재-, 재원 배분 십이 대 분야 가운데 보건, 복지, 고용 분야에 들어가는 재원이 이 차 추경 기준 백팔십오 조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국민연금기금, 사학연금기금, 공무원연금기금, 군인연금기금, 고용보험기금, 산재보험기금 등 사회보험성 기금 관련 지출이 약 팔십 조입니다. 이 기금은 가입자가 재정을 부담하며 정부는 기금관리 외에는 거의 부담하는 것이 없습니다. 보건복지 고용 분야 지출 백팔십오 조에서 이 팔십 조를 뺀 백오 조가 홍남기 부총리가 말한 복지 예산이며 재정지출 총지출의 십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국가 총지출 기준 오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 복지 예산을 사회보험까지 포함하는 말로 쓰더라도 한국의 복지 현실은 매우 취약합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의 지디피가 천구백십구 조인 것과 비교하면 보건, 복지, 고용 분야의 백팔십오 조는 지디피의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보건복지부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오이시디 국가들의 지디피 대비 공공사회 복지 지출은 평균 이십 퍼센트인데 반해 우리나라는 십일 퍼센트로 최하위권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이 비슷한 경제 규모 국가들 수준으로 삶의 질을 높이려면 복지 지출을 혁명적으로 늘려야만 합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복지 예산이 이미 많음을 전제로 기본소득 도입이 부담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복지 지출을 획기적으로 늘려야만 한다는 것을 전제로 이 논의의 틀을 새로 짜야 합니다.
둘째, 선별 지원의 효과를 말하기에 앞서 불공정한 현재의 조세 재정 구조를 고쳐야 합니다. 복지지출의 재원이 극히 적게 배분되는 지금의 이 상황을 고치지 않고서 적은 재원을 전 국민에게 조금씩 줄 것이냐, 아니면 빈곤층에게 조금 더 많이 줄 것이냐 하는 식의 협소한 논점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홍남기 부총리의 말처럼 선별 지원이 불가피할 만큼 재원이 제약된 상태라면 정부의 재정을 획기적으로 늘릴 계획부터 세워야 합니다. 즉, 증세를 추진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증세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칠월 이십이일 정부가 발표한 세법 개정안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억 초과 고소득자를 대상으로 세과표 구간을 신설하는 고소득자 핀셋 증세가 있기는 하지만 그저 그뿐일 뿐입니다. 세법 개정안은 상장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하고 종합부동산세 부과 대상자는 최상위 일 퍼센트에게 국한했으며 고소득자가 더 많은 이익을 얻는 역진적인 소득세 공제 감면 제도를 그대로 두었습니다. 한겨레에 따르면 이번 정부가 발표한 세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오 년간 세수는 올해를 기준으로 볼 때 오히려 줄어든다고 합니다. 복지지출을 늘려야 하는 마당에 세수를 감소시키는 세제 개편을 추진하고 금융부동산의 자산 불평등을 해결하지 않으면서 기본소득 도입의 재정 부담이나 재정 제약을 전제로 한 복지효과 비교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정부가 적극적 증세를 통한 획기적인 복지 확대에 나서라고 요청합니다. 이때 기본소득은 국민들이 증세에 동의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방안입니다. 기본소득을 지급하면 세금이 올라도 국민 절대 다수가 순수혜자가 되어 증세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재정이 있어야 기본소득을 도입할 수 있다는 인식에서 벗어나 기본소득을 도입함으로써 증세와 재정 확대를 할 수 있다는 인식의 전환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셋째, 재난기본소득의 경험은 우리가 먼저 기본소득을 시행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코로나십구 대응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방역과 경제활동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제활동을 위한 핵심 정책은 지난 오월 실시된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즉 재난기본소득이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국민 열 명 중 아홉 명은 재난지원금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답합니다. 아이엠에프 발표에 의하면 한국은 지디피 대비 일 점 이 퍼센트의 재정을 투입했고 독일은 사 점 사 퍼센트를 투입했는데 성장률 전망치는 한국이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독일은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한국이 이렇게 선방한 데는 방역을 맡은 의료진들의 노고와 노력과 함께 모든 가구에 동일한 금액을 일시 지급한 재난지원금의 효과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시민들이 재난기본소득의 신속한 지급을 요구할 때 현금 지급은 안 된다, 전 국민에게 주는 건 안 되고 소득 칠십 퍼센트까지만 지급하자라고 반대하셨습니다. 만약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반대하지 않아서 재난지원금이 조금 더 빨리 국민들에게 지급되었다면 코로나 대응 경제 효과가 더욱더 컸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유례없는 상황에서 한국은 유례없는 정책을 시도해 글로벌 경제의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재난지원금보다 더 확실한 기본소득 효과를 과연 어느 나라가 확인했을까요? 해외 사례를 따를 것이 아니라 한국이 기본소득 정책의 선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 기본소득당 용혜인은 재난에서 회복되기 위한 기본소득, 재난회복 기본소득을 코로나로부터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상하반기 한 차례씩 지급할 것을 적극 검토하자고 정부에게 요청합니다. 코로나 위기 극복의 핵심 정책인 재난기본소득을 더욱 발전시켜 실행한다면 한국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아직 기본소득에 대한 우려가 많이 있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께서는 이십삼 일 대정부 질의 답변에서 장기적으로 논의의 필요성을 인정하며 국회 차원의 논의가 진행된다면 참여하겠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저 용혜인은 기본소득 공론화위원회를 설치하여 기본소득의 전망에 대해 국민과 정부와 국회가 함께 논의하자고 제안합니다. 기본소득 논의에 참여하겠다는 홍남기 경제부총리와 기본소득 공론화위원회에서 기본소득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